안녕하세요, 노이저입니다. 오늘은 의미 불명의 지름을 해봤습니다. 슈어의 MV5입니다. 중고로 샀고요. 전 구매자분이 밑으로 상자를 뜯으셨네요. 전 그러면은 또 어떻게 뜯어봐야 될까요? 밑으로 뜯을까요, 그냥? 아이팟, 아이폰, 아이패드를 지원을 하고요. 그걸 위해서 만들었다는데 컴퓨터에서 쓸 수 있습니다. USB로 연결할 수 있어요. 여기 뒤에 설명이 그림으로 되어 있죠. 어우, 이럴 수가. 24비트 48kHz까지 녹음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써있네요. 이걸 왜 샀지? 잠깐만. 어떻게 뜯어야 좋을까? 테이프를 다시 붙여서 주셨어요. 아니, 왜 바닥으로 뜯으셨대, 근데? 물론 바닥에도 테이프가 붙어있기 때문에 바닥으로도 뜯을 수가 있긴 합니다만. 하! 대충 들어있겠죠? 끝! 상자가 위쪽으로 뜯으면 더 나았을 텐데. 어우, 좀 복잡하네요. 설명서 두껍고 겁나 두껍네요, 설명서. 근데 이게 설명서가 다국어 가이드라서 두꺼울 수밖에 없네요. 볼륨 조절하는 방법 그렇다 치고, warranty 보증서, 유저 가이드, 한국어, 한국어. 근데 이게 다이나믹 마이크가 아니라 뭐라고 하지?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이게 상자를 봐야겠다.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다이나믹 마이크가 아니라 역시 생각이 안 나요. 생각 좀 났으면 좋겠는데. 아, 맞아. 콘덴서 마이크라서 좀 잡음에 엄청 취약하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어떻게 될지 써봐야 알겠는데, 마이크 본체는 이렇게 따로 있고요. 얘가 거치대인데 거치대가 너무 짧지 않나? 좀 이거를 기타를 녹음하면 모르겠는데, 기타는 제가 기타릭을 써서 녹음을 하기 때문에 어쿠스틱 기타를 쳐봐야 되나? 근데 제가 기타를 잘 못 치죠. 그게 문제. 오, 멋지긴 멋지네요. 카메라가 올라가야겠다. 색깔 회색? 검정색? 모르겠네. 이건 뭐지? 모드?
악기랑 목소리 모드 그런 것 같고요. 연결을 해봐야 알겠네요. USB를. 여기 모드 체인지 버튼 있고 소리 끄는 거, 마이크 끄는 거 연결을 해봐야 할 것 같고, 케이블은 USB 케이블이 있고요. 또 라이트닝 케이블이 있어요. 라이트닝 케이블은 아이폰, 아이패드, 아이팟이랑 끼라고 있는 거겠죠. 근데 전 휴대폰이 아이폰이 아니에요. 젠장. 전원 연결은 USB로 하면 되는 게 맞는데, 근데 이거를 어떻게 쓰지? 역시 컴퓨터에 연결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컴퓨터가 지금은 저쪽 책상에 있으니까 뭐 어쩔 수 없고, 녹음 샘플을 어떻게 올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시간 되면은 올려드리겠습니다. 개봉만 해봤고요. Shure MV5였습니다. 이상 노이저였고요. 노이저 아웃.